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9일 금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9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오늘 아침에는 저희들 조금 전에 이제 고추 모종 출하를 해서 여기 이제 손범규 농합육묘장에서 제 와이프가 운영하는 가조농약 종묘사에 한차 공급하고 와서 조금 전에 이제 옥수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옥수수 요렇게 6차 파종했습니다. 옥수수 72구에 두 개씩 해가지고 찰옥수수 6차 파종했고, 지금은 보시는 대로 참깨 이제 3차 파종하고 있습니다. 잠시 참깨 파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옆에서 레이어가 이제 상토를 128구 트레이에 이렇게 넣어주면 신디가 살짝 눌러서 이렇게 이제 살짝 눌러서 참깨씨가 묻힐 정도만 이렇게 살짝 누르고, 지금 요 씨앗은 참깨 코팅을 한 종자입니다. 그래서 이 코팅 한 거를 이렇게 파종기에 넣어서 한 개씩 이렇게 잠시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한 개씩, 한 구멍에 한 개씩 이렇게 이제 넣으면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이제 2회 파종을 해서 한 구멍에 씨앗 두 개를 넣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거의 두 개가 날 건데, 혹시 두 개가 안 나면 이제 한 개가 발화가 되고, 또 뭐 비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혹시 있습니다. 그것은 다음에 또 저희들이 별도로 손을 봅니다. 그래서 다 구멍이 메꿔지게 그렇게 완벽한 모종을 만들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은 이제 비가 또 많이 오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비 오는 날은 쉬었는데 저희들이 이제 파종이 또 이렇게 날짜가 되어서 오늘은 참깨 3차 파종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디가 파종을 하면 요 파종한 거를 순서는 이제 레이어가 저렇게 상토를 넣고 신디가 이렇게 파종하고, 이렇게 파종한 것을 저기서 이제 복토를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대로 한 개도 틀림없이 한 구멍에 씨앗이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가서 이것을 이제 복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토를 하고 이제 여기에 저희들 갖다 놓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깨 종류는 참깨하고 들깨를 파종할 건데, 들깨는 이제 잎들깨 기존에 1차 파종하고 오늘 이제 기름 짜는 들깨는 오늘 처음 파종합니다. 그래서 들깨하고 구분하기 위해서 참깨에는 이렇게 은색 낙하칠을 해서 요게 참깨, 칠 안 한 거는 들깨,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 올라오면 표는 납니다만 이제 발아실에 들어가기 전에 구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정은 이제 옥수수 6차 파종하고 참깨 2차 파종하고 들깨 1차 파종하고, 그리고 이제 여름 상추 오늘 처음으로 이제 또 파종을 할 계획입니다. 2025년 5월 9일 금요일, 오늘은 손범규 농합육묘장 옥수수 6차 파종, 참깨 3차 파종, 여름상추, 들깨 1차 파종, 여름상추 1차 파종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